오늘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 이 장 사 절 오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어, 가인이 아벨을 죽였고 그가 하나님 앞에 어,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심판을 쏟아 부으셨고 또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 부으셨습니다. 어, 하나 가인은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여기서 여호와의 앞에 떠났다라는 이 말은 어, 단순히 공간적인 개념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앞이 에덴에 있었는데 그곳을 떠나서 놋 땅에 갔다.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이유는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어느 장소에나 우리 주님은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 다윗의 고백대로 바다 끝에 거한다 할지라도 그곳에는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이 말은 단순히 공간을 떠났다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완전히 버렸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날로 표현을 빌리면 내가 이제 교회를 더 이상 나가지 않습니다. 이 말의 의미 중에 하나는 나는 이제 예수를 더 이상 믿지 않습니다. 이러한 의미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제 가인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나의 힘, 나의 능력으로 새로운 세상 또는 새로운 세계를 시작하겠다. 가인의 악한 계획을 어, 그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인이 세웠던 것이 바로 성을 쌓는 겁니다. 어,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시면 가인이 여호와의 앞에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어, 가인이 성을 쌓았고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지었습니다. 여기 에녹이라는 것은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가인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가인이 만들어가는 질서와 세계의 안으로 그가 참, 어, 이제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성을 쌓는 일입니다.
어, 근데 여기에 흥미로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그가 성을 쌓았는데 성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여기 가인이 성을 쌓았다라는 히브리어의 뉘앙스는 성을 쌓기는 했는데 그것을 완성하지 못하고 그것을 완공하지 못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가인이 성을 쌓았고 그 성은 결코 안전한 성이 아닙니다. 어, 반면에 우리 하나님 역시도 직접 성을 쌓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예루살렘입니다. 어, 우리 주님은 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기도 하십니다. 어, 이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 또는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파괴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 이면에는 우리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을 파괴했습니다. 그러게 예레미야 이 장 일 절에서 예레미야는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나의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진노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예레미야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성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성을 건축하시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고레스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해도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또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 보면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건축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도 잘 드러납니다. 어, 스가랴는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을 계속해서 이어서 보는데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넓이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루살렘을 측량하며 그 넓이와 길이, 예루살렘의 크기를 확인하려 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세우는 분은 오직 우리 주님이고 예루살렘 주민들은 하나님의 그 계획에 동참하는 사람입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교회는 예수님이 직접 세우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I will build my church upon this rock. I, I build my church. 예수님께서 직접 주님의 교회를 세우십니다.
이 점을 마음에 새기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사람의 교회를 세우기 쉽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세우십니다. 가정은 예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라는, 그러니까 안성수라는 개인은 예수님이 직접 세우십니다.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이 머리이십니다. 그 주님께 나를 전적으로 내어드리는 것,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드러나는 것, 이것을 마음에 품는 것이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세우신 예루살렘과 내가 생각하는 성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절에 보시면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이 말씀이 가지는 의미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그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은 사람이 많이 살 것이고 가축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성곽이 점점점 확장되어져 가고 점점점 더 커져가고 번성할 것이기 때문에 성곽을 가둘 필요가 없다. 다 이렇게 제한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반대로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조금 다릅니다. 성곽이 없다는 것은, 성벽이 없다는 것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수단이 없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나를 공격했을 때 아무도 나를 보호해줄 그런 안전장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성곽 없는 성전이지만 과연 예루살렘 성은 위험합니까? 가장 안전한 곳이 성곽이 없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루살렘 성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주님이 직접 성벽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 영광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직접 예루살렘에 불로서 성곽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함께 하십니다. 어느 것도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불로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시편 다윗의 고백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바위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성곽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삶을 지켜주시는 성곽이시고 보호이십니다. 하나님이 불로서 우리 삶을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불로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불로서 우리 자녀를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불로서 주의 교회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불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은혜와 그 축복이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성곽 없는 성이, 성이 불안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로서 지켜주시기에 가장 안전한 성인 것을 말씀을 통해서 생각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불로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의 불로서 우리 자녀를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의 불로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의 불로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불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은혜를 기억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불러서 지켜주시기에 어깨 펴고 당당하게 믿음의 발자국 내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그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 저 마귀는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내사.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내 지은 죄 주공이 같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세상 있는 보다 더 전하겠네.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려날 때 우리 주님 오셔서 주 이름 찬양해.